어디 보자. 오늘 뭐 볼 거 없을까요? 아니, 이것은 용사들 완전 멋있잖아. 하루하루가 정말 즐겁겠지? 이때부터였다. 내가 용사를 꿈꾸게 된 것은. 젠장, 아까 봤던 용사들이 머릿속에서 잊혀지지 않아.
우와, 카피바라 존나 귀엽네.
나도 과연 그렇게 될 수 있을까?
아이, 카피바라가 왜 여기 있는 거지?
하지만 지금 생활도 충분히 만족스러운데 굳이 그런 위험한 모험을 떠날 필요가 있을까? 아니야, 난 달라질 거야.
카피바라가 두 발로 섰다고?
가자, 카피바라. 새로운 여정, 새로운 모험을 찾아서 가는 거야.
그리하여 카피바라는 일상을 버리고 새로운 여정을 찾아 나섰다.
드디어 첫 마을이다. 난 과연 용사가 될 수 있을 것인가? 자, 오늘 할 모험은 탄탄특공대가 만든 카피바라 고라는 게임입니다. 게임이라고 말하면 컨셉이 무너지나? 어떡하지? 벌써 뇌정지가 와. 그냥 컨셉 잡지 말고 할까?
Take two!
자, 이 모험은 탄탄특공대에서 만든 카피바라 고라는 모험입니다. 인간과 마수가 당신의 고향에 습격했습니다. 당신은 유일한 생존자로서 무기를 들고 모험의 여정을 떠나기로 했습니다. 당신은 실수로 맹독 거미의 영역에 들어섰습니다. 끈적거리는 독액이 퍼져있는 그곳에서 중독되고 말았습니다. 젠장! 신비한 마법사를 만났는데 그녀가 당신에게 고대 왕국 히페리온이 침몰되기 전에 전설을 들려줬습니다. 와, 경험치를 얻었어요. 자, 이런 식으로 카피바라가 모험을 하면서 다양한 일들이 생길 겁니다. 그 일들이 저한테 페널티가 될 수도 있고 엄청난 이득이 될 수도 있어요. 무녀 한 명을 만났습니다. 무녀가 고개를 들어 눈에서 빛이 반짝이며 말했습니다.
모험가여, 한 가지 마법을 사용할 수 있지만 대가를 치러야 할 것이요.
늦었다. 아, 저는 공격력 15%를 축복으로 얻겠습니다. 그녀가 축복의 마법을 시전하자 강해진 느낌이 들었지만 그 대가로 피를 바쳤습니다. 계산해봤는데 전투가 나왔습니다. 이런 식으로 첫 전투! 바로 그냥 슬라임 모가리 깨기! 이렇게 레벨업하면 스킬을 받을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스킬을 조합을 짜가지고 계속 계속 강한 몬스터들을 해치우면서 나가는 게임이에요. 이런 식으로 계속 모험을 하다 보면 이렇게 막 선택에 관련된 선택지들이 뜨거든요. 그쵸? 이런 것들 조용히 떠나도 되고 전투로 그냥 머가리를 부셔버려도 되지만 저는 머가리를 부셔버리는 쪽으로 가겠습니다.
쭈빼기.
또 몬스터인가? 어떤 몬스터가 와도 다 머리를 깨주지. 라고 하기에는 너무나 큰데? 아, 카피바라는 늑대의 저녁이 되어버렸습니다. 잠깐만, 늑대 없어? 돈이 좀 있어요. 여기에는 돈으로 스탯을 찍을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공격력도 올리고 방어력도 올리고 체력도 올릴 수 있습니다. 뭐지? 거인 유적을 발견했대요. 완전 큰 해문 요소도 있네. 와, 내 풍타 280든다. 지금 다르다. 덤벼. 머리! 늑대 컷! 남은 늑대는 카피바라가 맛있게 먹었답니다. 숲의 날이랑 숲의 여신들께 기도를 하라고? 카피바라는 무료인데 산을 못 치나? 일단 한번 빌어볼까요? 아, 뭐야 이거! 제발 스킬! 저는 신을 믿지 않아요. 왜냐면 카피바라니까요. 뭐야? 이 녀석은 비슷하게 생겼는데 이상하다. 제맛이야. 으아, 죽어! 마왕의 타워? 전설 스킬 뭐야? 오늘부터 마왕교에 들어가겠습니다. 제발 전설 스킬 한 번만요. 한 번만요. 전설 스킬 한 번만요. 오늘부터 마왕을 죽인다. 그렇게 결정했다. 보스다. 덤벼! 진짜 할만하다. 아, 아닌가? 어떻게 안 되겠니? 아, 너무 아쉽다. 뇌인가 보급상자. 소반질. 장미 기능까지. 오, 아, 장비가 진짜 많이 오르네. 장비 얼마야? 그 광고 하나 보면. 자, 광고를 봐볼까요? 얘네가 플레이할 수도 있네. 자, 오늘 할 게임은요, 틱톡에서 봄을 잡고 고기를 모으는 게임입니다. 공룡의 지팡이, 공룡다 30. 오, 나이자. 무기 모션도 바뀌는 거는 이것도 고급진 건데. 블러드 아레나는 뭐야? 30% 확률로 스킬 한 개? 가렌 할 수 있지? 모익이랑 가렌이랑 지도가 어떻게 되지? 가렌이 어렵다고? 가렌 상대가 제일 쉽다고? 가렌은 모익을 절대 이길 수 없다고? 그러면 모익한테 걸어. 아이자! 믿고 있었다고! 드디어 여기까지 왔다. 보스야, 죽여주마. 덤벼! 야, 진짜 세다! 컷!
아우, 대박. 뭐야, 대박 많이 나오니까 신화 스킬 나오네. 천사의 힘? 아, 천사의 힘 3번 나와야 스킬이 등록되는구나. 나 천사의 힘을 얻어버렸어. 이거 세이어나? 오씨, 뭐야, 천사로 변했다. 와, 미쳤다, 데미지. 와, 이거 대박의 못 번 나오니까 완전 세지네. 엄청 좋은데? 자, 이렇게 카피바라의 모험이 끝이 났습니다. 사실 모험이 끝이 아니고요. 앞으로 더 많은 모험이 있지만 이제부터는 혼자 조용히 모험을 떠날까 싶습니다. 여러분도 저와 함께 모험을 떠나는 건 어떠신가요? 이렇게 귀여운 카피바라와 함께 모험을 떠나봐요. 오늘 정말 재밌었고 귀여운 카피바라의 동물원 말고 게임에서도 만나봐요. 카피바라 고였습니다. 카피바라 고트! 안녕!